탈모를 의심할 수 있는 그런 자가진단법이 어, 더 있을까요?
그러니까 자가진단법이라고 하면은 제일 중요한 건 결국엔 몇 개 빠지냐. 근데 빠진다고 사실 다 진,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하루에 백 개까지는 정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백 개를 어떻게 세느냐, 사실 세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머리 감을 때 되게 많이 빠지기 때문에 머리를 하루에 한 번씩 감는다고 쳤을 때 백 개 이상 빠진다면 의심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베개에 많이 묻어나온다, 그것도 사실은 좀 의심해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루성 두피염이랑 같이 오기 때문에 점점 더 머리가 떡진다 라는 것도, 그것도 당연히, 어, 자가진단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이고요. 옆머리와 윗머리 혹은 앞머리의 굵기 차이를 보시면 됩니다. 탈모라는 게 결국에는 머리가 짧아지면서 점점 가늘어지는 과정이기 때문에 또 볼륨적으로 많이 죽는다, 가운데가 이렇게 눌리면서 옆머리는 뽕 뜬다, 이렇게 됐을 때 탈모 의심해 보셔야 되고요. 뭐 휑하다, 이건 당연히 의심해 보셔야죠.
아.
음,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있기도 하지만 적은 사람이 태어났을 때부터 적은 사람이 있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유전적인 어떤 영향이 있어서 많고 적음의 차이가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실제로, 어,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유전적으로, 어, 내가 가진 머리카락이 결정이 됩니다. 대개는 이제 부모님이 숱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숱이 많게 되고요. 부모님이 숱이 적은 분들은 숱이 적게 되는데, 탈모도 마찬가지로 숱이 굉장히 많으신 분도 한꺼번에 확 빠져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많이 가졌다라고 자만하면 절대 안 되고요. 항상 관심을 가지고 혹시나 진행되는 게 아닌가라는 경각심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